아가씨 또 왔네?
네, 저 소세지 하나만 주세요.
알았어요. 조금만 기다려요.
근데 주인은 무언가를 찾는데
너 엄마가 주문 들어오면 돈 먼저 챙기라고 했잖아.
여자는 익숙한 듯 돈을 주는데 양념통에 빠지고만 해요.
엄마가 돈 받을 때 딴짓하지 말고 똑바로 받으라고 했잖아. 엄마가 수십 번도 넘게 말했는데 넌 누굴 닮아서?
주인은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는데
우리 착한 아들, 다음부터는 손님이 돈 주면 두 손으로 꼭 받아서 돈 먼저 챙기는 거야. 우리 봉규 잘할 수 있지?
엄마네 가 비행기로 소세지 만들면 엄청 빠른데.
그러더니 아들은 갑자기 운전석에 앉더니 엄마의 가게를 가지고 혼자 출발해버립니다.
많이 놀랬죠? 미안해요. 저 녀석 오면 금방 해드릴 테니.
아들은 말이 끝나기 무섭게 사고를 치고 말았고 그걸 본 엄마는 급하게 오더니
당신 이거 어떡할 거야?
죄송해요. 안 다치셨어요? 지금은 이것밖에 없는데 한 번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.
두 분 말고 다른 가족 없어요?
세상에 저 녀석이랑 저 단둘이에요. 정말 죄송해요.
됐어요. 크게 상처도 안 났는데 넣어두세요.
정말 감사합니다.
남자는 그냥 지나치기로 했는데
너 어떡하려고 그런 거야? 진짜 엄마가 죽어야 정신 차릴 거야.
사장님 그만하세요. 좋게 좋게 가르쳐 주시면 안 그러실 거예요. 참으세요.
여자의 말을 듣던 사장님은
저한테는 시간이 없어요. 저도 이제 삼 개월 후면 저 녀석 두고 떠날 것 같거든요. 아무리 가르쳐도 못 알아들으니.
사장님의 말을 들은 여자는 더 이상 뭐라 위로할지 생각나지 않았고 혼자 남을 남자를 바라보는데
우리 엄마 흰색 은안 이뻐. 내가 돈 벌어서 까만색 해줄게. 그럼 우리 엄마 너무 이쁘겠다.
아들은 엄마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었고 엄마는 그런 아들을 두고 떠나려니 마음이 아파왔는데 여자는 장기간의 출장으로 한동안 그들을 볼 수 없었습니다.
와, 너무 춥다.
여자는 오랜만에 소세지를 먹으러 갔는데 늘 계셨던 사장님이 보이지 않았고 그때 여자는 구석에 있던 아들을 찾았고
화장실 가신 건가? 아저씨 할머니 어디 가셨어요?
남자는 반가운 얼굴에 급하게 일어나서 여자에게 두 손 먼저 내밀었고 여자는 남자의 행동이 당황스러운데
돈 주면 두 손으로 꼭 받아야 돼. 한 개에 이천 원 맛있는 소세지.
여자는 남자가 어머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게 대견한지 기분 좋게 돈을 건넵니다.
여기 있어요. 주머니에 꼭 넣으세요.
근데 남자는 돈만 받더니 다시 자리에 앉아서 종이에 무언가를 열심히 쓰기 시작하는데
삼촌, 저 소세지 해주셔야죠. 뭘 그렇게 쓰고 계신 거예요?
엄마는 까만 머리가 더 이쁜데.
남자의 어머님은 여자가 없던 사이 돌아가셨고 남자는 사진 속 엄마의 머리를 염색해 주고 있었습니다. 추운 겨울 엄마가 가르쳐준 것들을 잊지 않고 다시 만날 수 없는 엄마를 그리며 밤새 추운 겨울을 엄마에 대한 그리움에 눈물을 흘리며 혼자 보내고 있었네요.
우리 봉규 혼자서도 잘할 수 있지. 엄마가 늘 지켜보고 있을게.